못되게 사는 사람들의 진짜 습관. 살다 보면 꼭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. 못되게 굴어서 주변을 힘들게 하는 유형들이죠. 첫째, 늘 자기밖에 모릅니다. 남의 얘기는 안 듣고 모든 걸 자기 기준으로만 판단하죠. 둘째, 공감 능력이 부족합니다. 누가 힘들다 하면 그게 뭐 힘드냐 하고 무시합니다. 셋째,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남 탓만 합니다. 넷째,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고 헐뜯으며 남이 안 되면 속으로 기뻐합니다. 다섯째, 입만 열면 부정적인 말, 비난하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. 여섯째, 필요할 때만 다가와서 친한 척하다가 이익이 없어지면 바로 모른 척합니다. 이런 특징들이 쌓이면 결국 주변에서 다 떠나가고 본인만 외롭게 남습니다. 반대로 우리는 반대 방향으로 살아야 합니다. 공감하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남의 기쁨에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진짜 지혜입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람 사귀는 지혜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